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아르헨티나와의 협력 계획. 이. 한국은 중국보다 한 발 앞서 있다. 삼. 영토가 더욱 확장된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아르헨티나에 한국의 새 땅이 생긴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궁지에 몰린 아르헨티나가 한국에게 파격적인 제안을 한 것인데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던 중국은 이 소식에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르헨티나를 노리던 중국의 계획이 한국 때문에 무너진 셈이죠. 한국이 얻게 되는 땅은 대체 어떤 땅일까요? 대한민국을 가슴 아프게 만든 사건. 아이엠에프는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도 넘은 일이지만 한국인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역사적인 일이었죠. 구제금융을 갚기 위해 국민들이 금 모으기 운동을 하는 등 나라의 빚을 갚기 위해 스스로 기부를 하는 행동을 보이며 놀라운 국민성을 보여주었지만 이때 당시의 타격을 극복하기 위해 몇 년간 국민은 고통을 감내해야 했죠. 한 번만으로도 엄청난 고통을 준 구제금융을 팔 번이나 받고 이것도 모자라 아홉 번째 구제금융을 받으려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지구 반대편에 위치한 남미 국가 아르헨티나가 그 주인공인데요. 최근 아르헨티나는 오십사조 원 규모의 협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현 아르헨티나 대통령인 알베르토 페르난데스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이엠에프와 협상을 마무리 지었으며 아이엠에프 이사회 승인만 있다며 나라 파산 위기를 넘긴 것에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이전 정권이었던 이천십팔 년 아이엠에프로부터 육십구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융 지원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역사상 최초로 지원하는 엄청난 금액이었죠. 아이엠에프는 최대 규모의 지원을 결정하면서 재정 적자를 줄일 것을 권고 영 퍼센트에 가까운 재정 적자율을 아르헨티나가 유지하길 원했는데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수준을 요구한 것입니다. 페르난데스 대통령은 이런 조건을 받을 수 없다고 말하며 세부 조정안에 대해 오랜 씨름을 거쳤죠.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서 모든 세부안 합의를 마무리 짓고 빚을 갚기 위한 긴축 정책 시행에 들어간 것입니다. 아이엠에프와의 합의를 이끌어낸 정부를 향해 돌아온 것은 차가운 냉소와 뜨거운 반발이었습니다. 학계는 이번 정부가 아이엠에프와 합의한 내용은 불공정 계약이라는 냉소를 보냈으며 일반 국민들은 삶을 위태롭게 만드는 아이엠에프와의 합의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이었죠. 이 소식이 등장한 뒤부터 아르헨티나 시내는 아이엠에프 금융 반대파들과 일반 시민들로 점령되었습니다. 이들이 가장 우려한 것은 아이엠에프 구제 금융 도입 이후 차절, 노동 유연화와 구조조정, 초인플레이션을 걱정했죠. 실제로 아이엠에프가 내세운 조건들은 일반 국민들을 위협하는 조건들입니다. 특히 노동 유연화의 경우 기업들의 해고를 쉽게 만들고 비정규직을 늘려 계약 조건을 완화하는 정책으로 정규직 노조가 활발한 아르헨티나는 이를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특히 초인플레이션 역시 심각한 문제인데요. 중국의 자원 대란 이후 전체적으로 자원 수급의 문제가 발생. 이후 원자재 가격이 급상승하면서 세계 경제는 급격한 물가 상승을 겪어야 했습니다. 코로나 시대의 많은 통화량도 인플레이션 현상을 가속화했습니다. 빠르게 풀린 돈만큼 화폐 가치는 떨어졌고 물가는 기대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우크라이나 사태가 심각하게 돌아가면서 전쟁으로 인한 자원 수급 문제가 큰 문제로 돌변했습니다. 여러 외부 요인으로 아르헨티나 경제가 인플레이션 압력에 이미 많이 노출되어 있어 서민 경제가 최악으로 치닫는 이 시기에 만일 아이엠에프 구제 금융까지 받아들인다면 서민들 입장에선 파산하는 것 외에는 별다른 방법이 없는 것이죠. 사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아르헨티나는 잘 사는 국가였습니다. 경제성장과 물가 역시 안정된 국가로 오히려 아르헨티나로 이민하는 한국인들이 있을 정도로 앞선 국가였죠. 그러나 군사 독재로 인해 정권이 부패한 세력에게 넘어가면서 아르헨티나 경제는 박살나게 되었습니다. 호르헤 비델라가 정권을 잡게 되면서 산업 기반이 파탄, 초인플레이션이 당연한 국가가 되었죠. 사리사욕을 챙기려는 비델라 정권 소속 정치인들의 행동으로 국유화된 재산은 외국 기업들에게 넘어갈 뿐만 아니라 뇌물과 부패, 관료들의 등장으로 산업 발전이 늦어지면서 빈민율이 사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로 상승하게 되었죠. 게다가 문제를 감추기 위해 대대적인 통계 조작도 들어가면서 경제 파탄을 속이는 일까지 아르헨티나 정부에서 저지른 것입니다. 분명 경제는 망해가고 있는데 통계 수치만 살펴보면 매년 팔 퍼센트 성장을 거듭 겉으로 드러난 것만 봤을 때 선진국 수준의 경제였습니다. 그러나 민주 정권이 들어서고 이제까지 조작된 통계를 전면 재검수, 아르헨티나 현 상황을 정확히 진단한 결과는 생각보다 참혹했습니다. 나라는 파산하기 직전이었고 돌아오는 빚 지급일을 늦추기 위해 아이엠에프 구제 금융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 선택은 아르헨티나가 악순환을 거듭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면 발전이 늦춰지고 그렇다고 물가를 내버려두면 서민 경제가 파탄나는 상황이 계속되며 아르헨티나는 세계 경제학자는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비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이를 타개하기 위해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평범한 방식으로는 지금의 파산 상태가 유지될 뿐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기 위해선 뼈를 깎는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 결과 아르헨티나는 놀라운 결정을 내리기에 이릅니다. 바로 자국의 땅을 한국에게 팔아넘기겠다는 결정을 한 것인데요. 사실 이 결정은 처음 내리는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칠십 년대 영농 이민을 위해 당시 환율로 십이억 원을 들여 아르헨티나에 있는 넓은 농장, 야따마우카 농장을 구입하게 됩니다. 넓은 토지를 확보해 이곳으로 한국 이민을 유도 농사를 지어 그 농작물로 외화를 벌겠다는 의도였죠. 하지만 막상 구입한 농지는 농사를 짓기에 부적절한 곳이었습니다. 농작물을 기르기에 적합하지 않는 토양을 지녔기 때문이죠. 염분 농도가 지나치게 높은 야따마우카 농장은 애물단지가 되었습니다.
서울 면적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넓은 땅이었지만 그 어떠한 관리도 하지 않은 채 내버려 두었고 수익이 나지 않는 이 땅의 관리비와 세금은 고스란히 아르헨티나 정부의 손으로 들어가 국고 낭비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가 국회 감사장까지 올라가면서 큰 이슈가 되었죠. 이 땅을 재활용하는 것이 국가 과제가 되었는데요. 당시 많은 아이디어가 나왔고 이 땅의 토지 개선과 새로운 활용 방법들이 동원되었습니다. 그러나 활용 방안이 없다는 결론이 나왔고 이 토지는 다른 아르헨티나 주민에게 팔아 넘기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땅에 있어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기억을 가지고 있고 다시 한번 제대로 된 땅 투자를 하고자 했죠. 아르헨티나 역시 한국이 야따 마우카 농장을 국가 차원에서 구입해 이를 활용했던 것을 잘 알고 있었고 이 점에 착안해 한국에게 땅을 팔겠다는 제안을 한 것입니다. 돈이 필요한 아르헨티나 입장에서는 빠르게 외화를 벌 수 있기에 좋고 한국 입장에서는 과거의 실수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이자 자원전쟁으로 치열한 전쟁터가 되고 있는 아르헨티나 땅을 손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두 국가 모두 아쉬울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아르헨티나 정부는 한국 정부가 원하는 비옥한 땅을 중심으로 리스트를 선정, 최적의 조건을 갖춘 농지를 판매하겠다는 결심을 하며 한국을 적극적으로 설득 중입니다. 아르헨티나는 광활하면서도 비옥한 땅을 갖춘 국가인데요. 특히 팜파스 평원은 아무것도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비옥한 토지를 자랑합니다. 재정 적자를 막고 흑자 전환을 위해 아르헨티나 정부는 팜파스 평원 일부까지도 판매를 고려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한국은 풍요로운 땅을 손쉽게 손에 넣을 수 있는 것이죠. 한국에게 있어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기회인 셈입니다. 중국도 아르헨티나 공략에 나서며 아르헨티나 토지를 탐내고 있습니다. 에너지 자원이 필요한 아르헨티나를 유혹하기 위해 중국 광액 집단 씨지엔이 자체 개발한 원자로 기술 화룸 일 호를 수출, 아르헨티나가 거절하기 어려운 기술 이전을 약속했죠. 이백삼십억 달러 이상의 중국 투자를 받게 되었다고 말하며 중국과의 협력을 약속한 페르난데스 대통령은 아르헨티나 산타크루즈 지역에 건설되는 사십칠억 달러 규모 수력 발전 프로젝트도 중국과 협력하겠다고 밝혀 아르헨티나는 차이나머니에 잠식될 뻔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 대한 혐오는 아르헨티나 역시 예외는 아니었죠. 무분별한 개발을 저지르는 중국에 대한 분노와 중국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는 현 정부를 못마땅하게 여긴 아르헨티나인들은 강한 반발을 보였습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 역시 아르헨티나에 간섭하며 중국과 거리두기를 종용했죠. 하루빨리 빚을 갚아야 하는 아르헨티나 입장에서 중국의 도움을 받지 못하게 되자 한국의 최고의 기회로 떠오른 셈이죠. 아르헨티나 대통령은 최근 주한 아르헨티나 대사를 통해 한국의 참여를 유도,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 기업이 관심을 보이길 바란다고 말하며 현재 아르헨티나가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설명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에너지 경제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과 함께 한국이 관심 보일 만한 자원을 가진 땅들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야따 마우카 농장의 사례를 다시 겪지 않도록 정부 차원에서 이를 도와주겠다는 내용까지 나왔습니다.
중국 정부는 아르헨 정부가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려고 하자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며 더 많은 자원을 약속했으나 미국의 견제와 내부 반발 때문에 불가능한 상황. 한국이 중국보다 더 유리한 위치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한국서 준새끼 돼지 두 마리를 잘 불려 나중에 수십 마리를 팔아 우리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가재도구, 가재도구와 다른 많은 것을 살 수 있었어요. 이것은 짐바브웨의 한 양돈업자의 인터뷰 중 일부입니다. 짐바브웨 제트비씨 국영방송은 지난 일월 한국이 짐바브웨 양돈업을 성장시키고 있다며 이를 극찬하고 나섰는데요. 다른 주민은 제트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처음에 마흔두 명이 열두 마리의 새끼 돼지를 키우는 것으로 시작했는데 그것들이 열두 마리의 암돼지로 자라 나중에 새끼를 쳐 그 수가 이백 마리까지 불어났고 새끼 돼지들을 다른 곳에도 분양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상남도로부터 짐바브웨의 수도인 하라레 북부 중앙마쇼나랜드주의 유용간이의 새마을센터를 건립하고 시범사업으로 돼지 축사를 만들어 종자돼지 스무 마리를 지원해줬습니다. 이것을 발단으로 다른 주민에게 새끼가 분양돼 무려 일흔다섯 개 농가가 혜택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돼지는 빨리 성장하기 때문에 이들이 새끼에 새끼를 치는 과정에서 주민들의 자립심과 재산에 대한 뿌듯함을 느끼게 됐다면서 눈에 보이는 성과뿐 아니라 희망까지 얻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말 그대로 한 끼 식사가 될 고기를 주기보다 고기를 키워 수백 개의 식사를 장만하는 법을 가르쳐준 것이죠. 중앙정부에서 지방자치 담당 국무장관을 겸하고 있는 마푼가 주지사는 제트비씨 방송에 한국과 짐바브웨는 농업협력에 더 큰 잠재력을 갖고 있다. 한국은 육체노동에 기초한 농업에서 기술 및 기후 스마트 농업으로 성공적으로 전환해 짐바브웨를 돕기에 최고라고 생짐바브웨를 돕기에 최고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새끼 돼지를 지원해 준 것은 아프리카를 대상으로 한국의 아프리카 현지에서 벌이는 새마을 운동의 일부였습니다. 통상적으로 새마을 운동이라고 하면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 내에서 농촌 현대화를 추구하며 실행한 지역사회개발 운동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아프리카 내에서 불고 있는 새마을 운동의 바람입니다. 한국 농촌에서 초가집을 사라지게 한 새마을 운동을 현재 형편이 어려운 아프리카에 적용해 발전할 수 있도록 한국이 도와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새마을운동 중앙회에서 지난 이천십칠 년 우간다와 짐바브웨 아프리카 이 개국 공무원과 시범마을 채마을 지도자 스무 명을 불러들여 새마을 교육을 수료시켰는데요. 구 박 십 일간 일정으로 연수원에서 실시된 교육에서 이들 참가자들은 한국의 새마을운동에 대한 핵심 가치와 본질, 새마을 사업을 통한 소득 향상 방법 등을 익혔습니다. 유엔 등 국제사회에서도 소개하고 권유할 정도로 의의와 실효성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성공적으로 뻗어나가고 있죠. 게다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최근에는 농림부에서 아프리카의 나미비아 공화국에 감귤 묘목을 보냈다고 합니다. 나미비아는 이제 막 경제산업 개발에 나서기 시작해서 아직까지의 경제 상황이 좋지 못해 어린이들 상당수가 만성적인 비타민씨 결핍을 겪고 있었는데요. 이 상황이 안타까웠던 유니세프와 농림부가 아예 비타민씨가 풍부한 감귤 농장을 나미비아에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일 차로 삼 헥타르의 시범 농장을 조성하고 이 시범 농장이 안착되면 나미비아 열네 개 농촌 마을로 확장하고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천 헥타르까지 넓힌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나미비아에서 감귤이 많이 내면 감귤 음료 공장도 설립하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아프리카 전 지역으로 확대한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감귤 한 트럭도 아니고 감귤 묘목을 보냈다는 것은 장차 나미비아가 한국의 도움 없이도 자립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감귤에 지나지 않을지언정 이처럼 한국은 보다 근본적으로 그들이 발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농촌진흥청은 아프리카의 알제리의 감자 수경재배 기술을 전수해 현지에서 씨감자를 재배할 수 있도록 해주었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한국의 씨감자 생산 기술과 기술력은 매우 취약하여 하지만 미국, 일본 등으로부터 씨감자 생산 기술을 지원받은 후 그리 오래 지나지 않아 우리만의 고유 기술인 무병묘를 이용한 씨감자 수경재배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하여 실용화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지금은 독일, 일본 등의 농업 선진국뿐만 아니라 국제감자연구소에서도 이 기술을 도입하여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탁월한 기술로 평가받고 있죠. 이러한 감자 수경재배 기술을 알제리에 전수하여 현지에서 씨감자 재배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로써 한국은 공적개발 원조의 성공 모델이 된 것인데요. 그동안 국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하라 사막으로 이루어진 알제리에서는 씨감자 생산이 어렵다는 인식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리한 생태 환경을 한국인 특유의 집념과 알제리 농부들의 절박함으로 극복해낸 것이었죠. 사실 아프리카의 저개발 국가의 농업 기술을 지원하는 일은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닙니다. 알제리 씨감자 기술 지원 사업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인종적으로 우리와 전혀 다른 북아프리카 무슬림 국가에서 수행되었던 것이기 때문인데요. 엄청난 예산과 기술력을 들여 자국의 씨감자 생산 기술을 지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업 추진을 위한 행정적인 지원은 매우 더디고 어려웠을 뿐만 아니라 때로는 사고 현장 부근에서 신변의 위협을 느낀 위험한 순간도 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항상 군경의 삼엄한 경호를 받으며 기술 지원 현장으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특히 씨감자 생산 시설 공사를 위해 거의 백 퍼센트 한국에서 가져온 자재가 수개월이 넘도록 통관이 안 되는 것은 물론 겨우 통관된 자재도 운송 또는 공사 중에 도난당하기 일쑤였습니다. 또한 식당, 호텔, 교통 등의 일상생활에도 어려움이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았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씨감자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한국인 특유의 열정과 사명감 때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알제리는 자국 내의 원조를 목적으로 들어온 외국인들의 이와 같은 어려움을 잘 알고 있었지만 기술 지원에 대해서는 반신반의하며 의심의 눈초리로 감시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알제리의 각종 자원에 눈독을 들이는 많은 선진국들의 행태를 보아왔던 탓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은 황량한 사하라의 모래바람과 싸워가며 어려운 여건을 극복하고 최신 한국형 첨단 온실을 선보였습니다. 한국의 감자 전문가들이 밤늦게까지 불을 밝히며 보여준 열정과 헌신적인 노력 끝에 알제리에서 최초로 수경재배 기술을 이용한 씨감자 생산에 성공하자 다시 한번 그들은 놀랐으며 이제는 완전히 신뢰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어느덧 알제리 정부는 씨감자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확인하자 사업 예산을 별도로 편성하여 토지를 확보하고 인력을 확충하며 한국의 후속 사업을 요청하는 등 처음과 백팔십 도 달라진 매우 적극적인 자세로 변해 있었습니다. 한국이 사막으로 변해가는 아프리카를 변신시킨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아프리카는 쌀 한류로 한국 쌀 품종이 그야말로 인기 폭발이라고 하는데요. 식량 문제 해결이 시급한 아프리카에서도 한국이 개발해 보급한 쌀 품종이 큰 성공을 거둔 것입니다. 예전에 세네갈은 사일이라는 품종을 심었는데 현재는 이스리를 심는 지역이 늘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농진청이 세네갈에 제공해준 품종은 쌀이 잘 깨지지 않아 상품 가치가 높은 데다 소비자들로부터 밥맛이 더 좋다는 평가를 받으며 수도 다카르에서도 이스리 쌀을 찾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농진청에 따르면 통일벼 계통과 아프리카벼 교배를 통해 현재 십구 개국의 천삼백사십칠 개동이 분양된 상태인데요. 또 나라별 적응시험을 통해 세네갈, 말라위, 말리, 삼 개국의 다섯 개 품종이 등록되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K농업은 해외농업기술개발 사업을 통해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등 개발도상국에서도 또 다른 한류를 일으키고 있는 중으로 코피아 센터는 국가별 맞춤형으로 농업기술을 개발해 보급하는 사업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코피아 센터는 이십 개국에 설치됐는데 베트남, 미얀마, 캄보디아, 스리랑카 등 아시아 팔 개국뿐 아니라 아프리카에는 케냐, 에티오피아, 우간다, 알제리, 가나 등 칠 개국의 센터가 들어섰습니다. 파라과이, 볼리비아, 니카라과 등 중남미 대륙 오 개국의 센터가 만들어져 우리 농업기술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현지 연구자와 농업 지도자를 초청해 농업과학센터, 축산과학원 등에서 교육을 진행하여 단순히 종자를 파는 것만이 아니라 노하우를 전수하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으로 성장했지만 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행을 좋아하시거나 혹은 여행 브이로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몇 년 전과는 확연히 달라진 외국에서의 한국인들의 대우를 느끼셨을 겁니다. 전 세계적인 한류의 열풍이 더욱 거세짐에 따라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인들만 보면 같이 사진을 찍자고 하거나 식당에 가면 서비스라면서 한국인들에게만 무료 음료나 음식을 대접해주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가끔은 이런 한국의 인기에 숟가락을 얹고 악용을 하는 사람들도 보입니다. 바로 중국인들인데요. 이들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먼저 한국이냐고 말한 뒤 외국에서의 한류의 혜택을 고스란히 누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파리 등의 유명 관광지에서는 이러한 중국인들의 사기 행각을 빈번하게 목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한 외국인은 아시아에서 오직 한국인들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특징이 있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어떤 주장을 한 것인지 이 외국인이 작성한 글을 통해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프랑스인으로 최근에 재미있는 경험을 해서 너희에게 내 경험을 공유해보려고 해. 일단 나는 육 개월 정도를 만난 남자친구가 있는데 언제 한 번은 내 남자친구와 대화를 하던 와중에 약간의 말다툼을 한 적이 있어. 우리는 가장 좋아하는 나라가 어디인지에 대해 토론을 했고 나는 망설임 없이 한국을 골랐거든. 프랑스 내에 엄청난 한류 열풍을 고려한다면 나와 비슷한 취향을 가진 프랑스인들이 많을 거라 생각하지만 나는 그러한 이유 때문에 한국을 선택한 게 아니야. 그냥 한국인들의 외형이 마음에 든 것뿐이지. 일단 한국인들은 실제 나이에 비해 열 살은 어려 보일 정도로 동안이고 피부도 몹시 좋을 뿐만 아니라 옷도 패션의 국가에서 살고 있는 프랑스인들만큼 잘 입는다. 물론 우리와 스타일은 다르지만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귀신같이 아는 것 같았어. 그리고 매너 또한 몹시 좋았는데 너희도 알다시피 프랑스에는 영어로 뭔가를 물어보면 프랑스어로 대답하는 매너 없는 사람들이 꽤 있지. 보통 외국인들은 이런 경우 무례하다며 화를 내는 사람도 있고 영어로 말해달라고 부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정중하게 프랑스어를 못하니 영어로 부탁한다고 말하거나 혹은 기본적인 프랑스어를 공부해와서 그러한 매너 없는 프랑스인들조차 감동시키더라고. 무엇보다도 한국인들은 프랑스인들만큼 혹은 더 키가 크고 체격 조건도 좋아서 더욱 눈길이 갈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내 남자친구는 나의 의견에 맹렬하게 반대했는데 한국인들은 정말 최악이라고 하는 거야. 내 남자친구는 관광지 근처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고 이곳에서 겪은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정말 최악의 매너를 보여주고 있다고 말하더라고. 일단 이곳 레스토랑에는 엄연히 드레스 코드가 존재하지만 한국인들은 그저 슬리퍼나 샌들을 질질 끌고 와서는 들여보내달라고 아우성치고 영어로 식당 규정을 친절하게 설명해줘도 자신들끼리 자신들의 언어로 쑥덕이더니 강제로 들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야. 그리고 내 남자친구는 항상 친절하고자 노력하기 때문에 이국적으로 생긴 손님들의 국적을 물어보고 최대한 그 사람들의 언어로 인사하려고 노력하는데 이렇게 매너 없는 동양인들은 꼭 한국이냐고 대답하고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건네면 프랑스인인 자신보다 더 어눌한 발음으로 안녕하세요 라고 대답한다고 하더라고. 나는 그의 말을 듣고 약간의 의심이 들었고 그에게 혹시 그 한국이냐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체격 조건은 어땠어? 라고 질문했어. 그러자 그는 매우 작고 왜소했다고 말하더라. 나는 그의 말을 듣고 확신이 섰는데 이건 전형적인 중국인들의 특징이기 때문이야. 따라서 그에게 그들은 한국인이 아니라 중국인이라고 말해줬고 그는 왜 중국인이 굳이 한국인 척하겠냐며 내 말을 안 믿더라. 나는 프랑스인들이 한국인들을 좋아하고 잘 대해주니 중국인들이 한국인인 척해서 서비스 음료라도 받아먹으려고 했던 게 아닐까? 실제로 내 친구는 바에서 일하고 있는데 한국인인 척하고 프랑스 여자와 합석을 하려고 하는 중국인들이 그렇게나 많다고 해. 아마 한국의 이미지를 이용해서 그들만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거겠지. 라고 말해요. 한국인들의 키는 프랑스인들보다 더 큰데 내가 겪은 사람들이 전부 키가 작았다는 것만 봐도 뭔가 이상하지 않아? 라고 덧붙였어. 하지만 그는 프랑스인들이 한국인들보다 키가 작을 리가 없다며 끝까지 내 말을 믿으려고 하지 않더라. 그러다 어느 날은 한국에 로망이 있던 나의 요구에 우리는 한국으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고 내 남자친구는 한국의 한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이 하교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는지 멍하니 서 있더라고. 그도 그럴 것이 내 남자친구의 키는 백칠십육 센티미터 가량인데 한국의 고등학생들은 대충 봐도 내 남자친구와 머리 두 개는 차이가 날 정도로 엄청나게 컸거든. 또한 동양인은 약하고 체격도 작을 거라는 편견을 가졌던 내 남자친구는 고등학생임에도 프랑스인보다 훨씬 체격이 좋고 튼튼해 보이는 한국인들의 피지컬을 보고 입까지 벌리며 한참을 서 있더라고. 나는 내 말이 맞지 않았냐며 한국인들의 키와 덩치는 동양인의 범주를 벗어났다고 말하며 어디 한번 저 학생들 앞에서 한국인들은 키가 작고 왜소하다고 말해보라고 장난을 쳤는데 그는 자신보다 훨씬 큰 한국인들을 보고 겁을 먹었는지 저 한국인들은 학생이 아니라 성인일 거라고 말하며 학생들이 저렇게 클 리가 없다며 현실을 부정하더라. 하지만 그들은 전부 교복을 입고 있었고 아마 그는 한국의 학생들은 전부 교복을 입는다는 사실을 몰랐던 것 같았어. 그 외에도 우리가 여행을 하면서 만난 한국인들이 전부 친절하고 어떻게든 우리를 도와주려고 하며 한국어를 못하는 우리들을 최대한 배려해 주려고 하는 따뜻한 모습을 보고 내 남자친구는 자신의 오해를 완벽히 깨닫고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더라. 그리고 어떻게 이런 착하고 멋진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울 생각을 하냐며 중국인들에게 굉장히 분노했어. 나처럼 한국의 팬이 된 그의 모습에 나는 굉장한 희열을 느꼈지만 한편으로는 약간의 화가 나기도 했는데 그는 한국 여성들을 보며 계속해서 극찬을 했기 때문이야. 중국인들은 화장도 촌스럽게 덕지덕지 바르고 옷도 몹시 과하게 입는다며 마치 칠십 년대 사람 같다고 했는데 한국인들은 프랑스인들보다도 화장을 자연스럽게 하며 패션 감각도 상당히 뛰어나다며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들이라고 말하더라. 그리고 이제는 한국인과 중국인 구별을 삼 초 만에 할 수 있겠다고 말하여 만약 한국 여성이 자신의 가게로 온다면 자신이 이번 여행에서 한국인들에게 받았던 호의를 극진한 대접으로 되돌려주겠다고 말했어. 나는 왜 한국의 남성 손님에게는 극진한 대접을 하겠다고 말하지 않냐며 그를 추궁했지만 그는 그저 내 눈을 피한 채 대답을 회피할 뿐이었어. 이런 그의 태도에 나는 한국에서는 약간의 폭행이 법적으로 허용되는지 검색해보고 있다.